딸기라떼나 먹어.
자, 오늘은 코로나 관련한 긴급회의입니다.
커피 뭐 먹을래?
얘들아, 사회적 거리두기 1m씩 떨어져. 아이고.
좋은데.
최근 근황에 대해서 이제 얘기를 하면 돼. 근황 토크. 다들 어떻게 지냈어?
수민이 술 몇 병 마셨어?
그런 말 하면 안 돼.
아니, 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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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잘.
수빈이 술 마시고 다녀? 너 같은 삐.
내가
아, 야, 쿠팡 어떻게 나가? 그 쿠팡 가서 그냥 저 쿠팡 왔어요 이러면 돼?
문자로 신청해야 돼.
문자로 신청하면 돼?
번호 좀.
이따.
막 휴지랑 물티슈도 잔뜩 사들고 집들이 가야 되는데.
아, 물티슈. 와, 삶의 질이 달라졌어.
왜요?
아침에 일어나면 view가
행복해요? <laughs> 아니, 일주일 전까지 그냥 피곤해 이랬는데.
아, 삶의 질이 달라. 조만간 내가 초대하겠어. 휴강할 때 놀아야지. 이럴 때 안 놀, 아, 이거 NG.
NG.
휴강할 때일수록 우리 다 단결 다지자.
<laughs> 파이팅.
나 오늘 할까?
네.
응. 일단은 2주 휴원한 거는 휴원한 거고, 이제 휴원 관련해서 우리가 2주 동안 어떻게 해야 될지 그거를 조금 이제 얘기를 하려고 급하게 모였는데, 뭐 아까 니네도 공지 그거 안내문 봤듯이 뭐 홈트레이닝 그런 거 아니면 개별 관리가 니네가 조금 하는 게 뭐 내가 40몇 명 하는 거보다 한 명당 뭐 그래도 몇 명이 한 5, 6명만 해주면 되니까 그거를 조금 했으면 좋겠어서 그걸 나누려고 일단 불렀고, 내가 그래서 오늘 지금 쪼갤까 그냥? 지금 쪼개는 게 편하겠지? 일단 홈트는 어떻게 할지 정하고, 지금 이 연락하는 거는 애들 동선 체크랑 건강 체크나 뭐 잘 지내냐, 뭐 별일 없냐 그런 거에서 뭐 특이사항 없는지 그런 거. 그러니까 애들 학생들을 위해 무언가 해줬으면 하는 생각나는 거 있으세요?
좀 그런데.
설마 학생들한테 바라는 것도 없고 그냥 학생들을 위하지도 않고 그런 뭐, 아, 학생들을 위해 조금 뭔가 했으면 하는, 다들 왜 눈을 피하고 계신지
아니요, 아니요, 아니 그건 아, 바라는 건 있어. 그냥 아무데나 안 돌아다녔으면 좋겠어.
저 있어요.
어떤 거.
어, 기프티콘 이벤트를 공부 말고 홈트 그 시간을 제대로 정확하게 지키는 애들한테 주는 거죠.
네. 아, 홈트, 오케이, 오케이, 그거 괜찮다.
인정. 오케이.
오케이.
<laughs> 싫어?
기프티, 어디서 나오는 거야?
관심과 사랑이죠.
그치, 그치.
애정입니다. 애정 여러분.
기프티콘 이벤트에 좋지.
좋다.
오케이, 그것도 괜찮고 또 2주 동안 우리가 더 탄탄해지기 위한 방법. 수빈이 동생? 수빈이 동생.
오늘은 또 동생이 오셔가지고. 수빈쌤 동생분.
얘기해봐.
어, 자꾸 하늘 쳐다보는데.
없어? 왜 다들 눈이 퀭하지?
<laughs> 눈 똑바로 안 떠?
20학번 대학 구경도 못 해본 것들이 대학생인데 대학 구경을 못했습니다. 만우절 때 그럼 만우절날 그걸 하자.
뭐?
체대 입시 강사가 한국지리를 가고 음악을 가르치거나 미술을 가르치는 거지.
막 음악을 하고. 아, 음악을 가르치고. 막 오빠 춤 가르쳐요.
미술, 아니 미술, 미술, 미술.
<laughs>